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제무왕의 아름다운 사랑이 깃든 연못, 부여 궁남지에 얽힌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궁남지는 단순한 연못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백제왕궁의 별궁에 조성된 곳으로 한국 정원의 효시로도 꼽히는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 지금부터 궁남지의 매혹적인 이야기들을 더욱 자세하게 들여다보며 그 안에 담긴 역사적 가치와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시죠. 궁남지는 백제무왕 삼십오 년 서기 육백삼십사 년에 조성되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무왕이 궁궐 남쪽에 연못을 파고 물을 끌어들여 섬을 만들고 다양한 종류의 꽃과 나무를 심어 아름다운 정원을 꾸몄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이 연못이 바로 궁남지입니다. 궁남지라는 이름은 궁궐 남쪽에 있는 연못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백제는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으며 궁남지는 이러한 문화적 역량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궁남지는 단순한 연못의 기능을 넘어 백제무왕의 애틋한 로맨스가 깃든 낭만적인 공간으로도 유명합니다. 무왕은 신라의 선화공주와 운명적인 사랑에 빠져 그녀를 궁궐로 데려와 함께 궁남지를 거닐며 사랑을 속삭였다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서동요라는 향가를 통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설화는 궁남지를 더욱 낭만적이고 신비로운 분위기로 만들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서동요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당시 백제와 신라 간의 문화 교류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이기도 합니다. 궁남지는 이러한 로맨스를 통해 역사적 가치와 문화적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합니다. 궁남지는 백제의 뛰어난 토목 기술과 조경 기술을 보여주는 훌륭한 증거입니다. 연못의 형태는 자연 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설계되었으며 섬과 다리, 정자 등을 조화롭게 배치하여 다채롭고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했습니다. 특히 연못 중앙에 조성된 섬은 신선 사상을 표현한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백제인들의 예술적 감각과 정신세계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섬은 단순한 조형물을 넘어 당시 백제인들의 이상 세계를 반영하는 상징적인 공간으로 해석됩니다. 궁남지의 정교한 설계와 아름다운 조경은 백제 문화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궁남지는 백제 멸망 이후 오랫동안 잊혀진 채 방치되었으나 천구백육십오 년 부여 부소산에서 궁남지라는 기록이 발견되면서 그 존재가 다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본격적인 발굴 조사가 진행되어 연못의 정확한 규모와 구조가 밝혀졌으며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대대적인 복원 공사가 이루어져 현재의 아름다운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복원 과정에서는 역사적 고증을 바탕으로 백제시대의 모습을 재현하고자 노력했으며 이를 통해 궁남지는 역사 교육의 장이자 아름다운 휴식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궁남지의 복원은 잊혀진 역사를 되살리고 백제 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궁남지는 사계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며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봄에는 벚꽃과 유채꽃이 만개하여 화려하고 낭만적인 볼거리를 선사하며, 여름에는 연꽃이 만개하여 연못을 가득 채우며 청량하고 시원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가을에는 붉게 물든 단풍이 궁남지를 수놓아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하며, 겨울에는 설경이 펼쳐져 고즈넉하고 웅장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해질녘 궁남지에 비치는 석양은 연못과 주변 풍경을 붉게 물들이며 잊을 수 없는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궁남지는 계절마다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며 방문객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궁남지는 단순한 관광 명소를 넘어 백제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연못 주변에는 백제왕궁터, 국립부여박물관 등 다양한 문화유적과 시설들이 자리하고 있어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더욱 폭넓고 심도 있게 접할 수 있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에서는 백제 유물을 통해 찬란했던 백제 문화를 엿볼 수 있으며, 백제왕궁터에서는 당시 백제왕궁의 규모와 구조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궁남지에서는 매년 연꽃 축제가 열려 다양한 문화공연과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백제 문화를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연꽃 축제는 궁남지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궁남지를 방문하기 전에 몇 가지 팁을 알아두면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먼저 궁남지는 넓은 지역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햇볕을 가릴 수 있는 모자나 양산을 준비하고 충분한 양의 물을 챙겨 탈수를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궁남지 주변에는 다양한 종류의 음식점과 카페가 있어 맛있는 음식을 맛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음식들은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궁남지는 아름다운 자연과 역사, 문화를 함께 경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궁남지는 백제무왕의 아름다운 사랑과 낭만, 그리고 찬란했던 백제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을 방문하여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궁남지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소중한 문화유산이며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여 궁남지의 역사와 아름다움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